안녕하세요. 노윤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영양제를 끊어야 하는 대표적인 부작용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는 거는 식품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음식을 먹고 탈이 나는 것처럼 건강기능식품 또한 섭취 후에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가장 최근에 식품안전정보원에서 발행한 자료를 보게 되면 매년 건강기능식품 섭취 후 이상사례 신고 및 접수 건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건강기능식품 매출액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증가하는 것으로 보여요. 큰 후유증 없이 대부분 회복되는 것이지만 이 이상반응 증상을 무시하고 계속 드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3가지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비타민 B군 섭취 후 나타나는 소화불량 또는 속쓰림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고함량이 들어있는 비타민 B군 영양제, 비타민 B1, B2, B3부터 해서 다양한 비타민 B군이 함께 들어있는 영양제를 말하는데요. 이것을 섭취하시고 난 다음에 소화불량이나 속쓰림, 그리고 트림을 할 때마다 비타민 특유의 냄새가 올라온다라고 불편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예상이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이제 제조업체의 차이로 인한 그 제품의 코팅 차이 때문에 비타민 냄새가 좀 심하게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코팅제의 차이 때문에 대개 이제 일반 의약품 비타민 B군이 건강기능식품으로 만들어지는 비타민 B군보다는 냄새가 덜 나는 편인데요. 만일에 내가 이제 고함량 비타민 B군을 꼭 먹고 싶은데 냄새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약국에 가셔서 약사님하고 상담하신 후에 냄새가 좀 덜 나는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코팅이 잘 돼 있는 걸 먹더라도 너무 소화불량이나 속쓰림 때문에 힘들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함량이 너무 높아서 나타나는 불편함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이럴 때는 너무 힘들게 이 고함량 제품을 계속 드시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위에 염증이 생긴다거나 소화 기능이 더 안 좋아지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비타민 B군 함량을 낮춰서 드시는 것을 권장을 드릴게요. 두 번째는 아연 섭취 후 나타나는 메스꺼움이나 구토 그리고 구역질 증상입니다. 아연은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에 포함이 되는데요. 특히 아연은 구리와 함께 항산화 효소의 구성 성분으로 작용을 해서 눈영양제라던가 비타민 B군 영양제에도 들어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연만 들어있는 단일 제품을 먹으면 내가 아연 때문에 구역질이 나네 라고 찾기가 쉬운데 여러 가지 제품을 드시다 보면 뭐 때문에 이렇지라고 원인 찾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만일 영양제를 섭취하신 후에 메스꺼움이나 구역질, 구토가 난다 라고 하시면 우선적으로 현재 섭취하고 있는 제품의 아연 함량을 검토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아연은 성인 기준으로는 상한 섭취량이 35mg인데요. 일반 의약품에는 하루 섭취량이 50mg까지 함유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35mg을 넘게 되면은 좀 구역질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근데 개인차로 인해서 35mg 이하에서도 구역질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만약 영양제 먹고 이 메스꺼움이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연 함량 아주 낮추시거나 아니면 아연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이거는 매우 드물게 나타나는 부작용인데요. 혈액순환제, 그러니까 코엔자임 Q10이나 오메가3나 폴리코사놀 같은 거를 너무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먹다 보면은 이것들이 효과들이 같이 강해지면서 두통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혈액순환제가 오늘 먹는다고 오늘 효과가 나진 않아요. 그런데 희한하게 이게 두세 가지가 섞이게 되면은 섭취하신 그날 굉장히 불편하고 통증이 심한 두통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최근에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는 루테인하고 오메가3가 섞인 이런 눈영양제 같은 경우에도 섭취하신 후에 은근한 두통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에는 1차적으로는 섭취량을 낮추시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두 캡슐 먹으라고 나와 있는 거면 한 캡슐 먹는 방향으로 좀 조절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그렇게 조절을 해도 난 너무 불편하다라고 할 때에는 각각 따로 구매하셔가지고 섭취 시간을 따로 나누어서 드시게 되면은 이 불편 증상을 해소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최근에 혈액순환제 여러 가지를 먹기 시작했는데 좀 괜히 두통이 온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때는 두 개를 떨어뜨려서 드신다거나 섭취량을 낮추신다거나 하시게 되면은 불편 증상을 해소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비타민 B군 섭취 후 나타나는 소화불량이나 속쓰림, 그리고 아연 섭취 후 나타나는 메스꺼움이나 구토, 그리고 구역질, 그리고 혈액순환제를 너무 여러 가지를 먹었을 때 나타나는 두통. 이거는 섭취 용량을 조절하거나 아니면 아예 제품을 변경하시게 되면 해소가 되는 부작용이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노약사는 언제나 여러분의 신나고 활기찬 삶에 도움이 되는 건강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